저희 아이는 매일 학원 끝나고 집에 와서도 한두 시간 정도 공부를 더 하다 잔다거나 비시험 기간에도 놀지 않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제가 보기에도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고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노력하는 것에 비해 성적이 따라주질 않네요. 왜 그런 걸까요?
공부법이 아니라 공부 실력의 문제인 경우가 엄청 많고 집중력의 문제인 경우가 엄청 많고 기초가 없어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애들 힘들게 하고 있거든요. 저는 제일 불쌍히 여기고 이 직업을 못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모든 문제와 모든 개념과 싸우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그 아이들한테 역수가 뭐야 라고 내가 또 어제 물어봤거든요. 교재에 이렇게 쓰여져 있었어요. 너무 어려워요. 또 나와. 너무 어려워요. 그 이걸 진짜 애들이요. 얘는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 그래서 친절하고 이 아이를 위해서 그냥 한숨 안 쉬고 설명해 줄 수 있는 강사가 필요한 게 그거거든요. 개념 학습에는 도와줘야 돼. 이거는 자습의 문제는 아니고. 근데 자습할 때 시간 길게 앉아있고 열심히 하는데 성적 안 나온다라는 건 좀 이따 다룰게요. 이 친구는 역수도 모른다. 그리고 나누기를 했는데 B가 분모에 들어가는 거를 이제 모르는 상태거든요. 그거를 가르쳐주면 해요, 애들이. 비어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할 수 없는 상태일 거란 말이죠. 어, 독일에 가서 대학교 수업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제가 독일어 한마디도 못하거든요. 딱 그 상태일 것 같아요. 뭔 말인지를 모르겠다 이거지. 뭔 말인지를 모르겠어서 가만히 있으면 걔들이 할 수 있는 어떤 전략, 그래도 야무지게 노트 정리라도 한번 해보는 거지. 노트 정리라도 해보는데 무슨 말인지를 모르고 노트를 정리를 해버리거든요. 되게 불편한 거죠. 그 일본어 교재를 연습장에 옮겨 쓰는 느낌일 겁니다. 걔들한테는 되게 힘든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메타인지는 중요한 거고, 모른다라는 어떤 무기력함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보통 공부 시간 기는데 열심히 하는데 성적 안 나오고 공부를 못하는 애들의 완전 공통점이 그거예요. 공부를 못하고 있어요. 그냥. 공부가 안 되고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무조건 겪었던 과거는 사 학년이든 중이든 공부가 어려워가지고 한번 포기했던 전력이 있는 친구들이고, 그때 못한 공부가 고일 때 어떻게 합니까? 초사 거도 못한 내가 고일 거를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그걸 포기를 안 시켜야 돼요. 그 나이 때 애들은. 초등교육이 제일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때는 선행이 아니라 교육과정에 있는 모든 거를 아이가 다 이해하고 외웠는가, 특히 국어 어휘, 각 과목 용어, 그리고 학교 활동들 뭐 이런 것들 집중해가지고 공부를 다 시키고 해야 되는데 그거를 케어해준 학원은 없죠. 그러면 개인의 뭐 또 몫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정도로 열심히 안 하지. 또 부모님들이 공부에 대해서 잘 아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그럼 공부하고 왔으니까 좀 쉬어라. 안쓰럽잖아요. 초딩이 막 학원도 갔다 왔는데 얼마나 안쓰럽습니까? 힘들게 하고 왔으니까 좀 쉬어라. 과연 걔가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왔을까? 그러면 그 아이가 시간을 많이 쓰고 있는데 성적이 안 나온다. 시간은 계속 많이 쓰게 해주고 그 시간 안에서 이게 앎의 깊이가 더 깊어질 수 있게 시스템을 바꿔줘야죠. 그때 다른 선생님 한번 찾아본다든가 학원을 한번 바꿔본다든가. 그때.
어머님의 진단이 먼저.
그렇죠. 우리 아이 상태가 어떤지를 먼저 봐야 되고 그 솔루션이 있는 곳으로 가야 돼. 솔루션이 있는 곳.
학원들마다 아 이, 이런 아이 내가 키울 수 있다고 자신하는 쌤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 사람 한번 붙여보는 거지. 붙여가지고 공부 시간은 최대한 더 많이 쓰게 하고
과거에 그런 친구들한테 주셨던 뭐 솔루션 하나만 예시로 그냥.
그냥 일일이 다 학습 코칭을 꼼꼼하게 하는 겁니다. 아이가 알고 있는지 계속 질문하고 일단 암기부터 시키고 출발하거든요. 애가 모르겠다라고 하면 질문을 몇 개 던져요. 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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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서 와 라고 한 다음에 바로 안 가르쳐줘요. 그럼 애가 다 외웠어요 하면 외운 거 검사부터 하거든요. 이해가 안 되는 애들 암기를 먼저 시키면 돼요. 그 다음에 외우고 나서 그게 어떤 의미인지 한 번 더 이야기해주고 설명해주고, 그때 설명해주면 알아들어요. 그게 안 되는 애들이 못 알아듣고 외우지도 않고 문제도 못 풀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러면 이게 분량을 좁혀줄 필요도 있고 시간 계획과 분량 계획을 둘 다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루에 공부할 시간 확보하고 그 시간 안에서 과목 분배하고 한 공부해보고, 공부했는데 시간 남으면 조금 더 반복해보고, 공부했는데 시간이 모자라면 분량을 더 줄여보고, 그래서 그 시간 안에 내가 잘 공부했는지 테스트 한번 받아보고, 테스트는 자가 테스트도 괜찮아요. 문제집 푸는 게 테스트죠. 공부를 했는데 문제집이 안 풀려. 그러면 질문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공부를 다시 해야죠. 공부를 다시 해서 내가 이게 풀릴 때까지 한 번 더 해보는 거지. 그러면 아이들이 금방 올라와요. 반년 안에 올라와. 반년 안에. 그 아이들이 최상위권을 목표로 공부하면 안 돼요. 일단 또래 수준까지 올라가는 걸 목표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또래 수준이라고 하면 그때 시간만 더 써도 최상위권에 근접한 단계까지 가요. 최상위권 친구들이랑 중상위권 친구들이 개념의 앎의 깊이가 다르진 않을걸요. 공부 시간의 차이는 있을 거고, 또 천재 수준의 극상위권 애들은 또 다른 이야기고, 걔들은 다 목표가 전부 다 다르잖아. 경쟁도 안 해. 경쟁도 안 하는 애들을 신경 쓰지 말고 노력하면 이길 수 있는, 비빌 수 있는 애들을 목표 잡고 걔 한번 이겨보려고. 어, 그러면 이 경쟁을 부추기는 게 아니고 상대평가 안에 들어왔으면서 왜 경쟁 안 하려고 하냐. 이게 이상한 거죠.
그냥 앉아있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애는 착하구나.
착해요. 되게 착해요, 이런 애들.
어머님이 알고 있는 그 집에서의 앉아있는 시간이랑 또 학원에서 앉아있는 시간이 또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를 수도 있죠. 학원 안에서도 모른 채로 무기력하게 가만히 있는 애들이 오래 앉아 있어요. 되게 착하고 상담해보면 감정이 안 좋아. 그 뭐라 해야 될까, 돈 못 번 아빠들 느낌. 회사 출근했는데 계속 깨지고 월급은 안 올라가고 이 일이 맞나 라고 생각하는 아빠 느낌으로 앉아있어요. 저기 되게 진득하게 앉아서 다른 나라 언어를 옮겨 쓰고 있거든요.
아예 못 알아먹겠고 집중 못하면은 십 분마다 한 번씩 화장실 가는,
아, 걔들 활기찬 아이들, 활기찬 아이들.
앉아있기는 앉아있는 그 애들은 오히려.
착하고 불행하게 앉아있어요. 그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자기가 잘하지 못하고 집중하지 못하는 일을 오랫동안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불편한 일인데 그 불편함을 견디는 애들이거든요. 착하고 순한 아이들, 순한 기질의 아이들이 많아요. 엄마한테도 아, 우리 애는 어릴 때 말썽 없이 착하게 컸어요 라고 다 이야기들을 듣고 있거든요. 그런 애들 공통적으로.
근데 나중에 뒤늦게 사춘기가 왔다라고 하는데 사춘기가 아니라 에스오에스 하는 겁니다. 살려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이거 엄마가 원해서 앉아는 있는데 내가 이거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고, 이런 말 해주면 애들 울어요. 제 이야기인 것 같아요 하면서.
어머님은 앉아있는 시간도 길고 열심히 하는 편인데 성적이 나오지 않아요 라고 이 질문하신 어머님이 생각하셨을 때는 공부법의 문제라고 생각하셨을 수
실력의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하위권들한테 공부법 필요 없는 경우가 많아요. 공부법이 필요 없고 일단 쑤셔 넣는 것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더 불편한 이야기를 할게요. 그거도 안 했으면 더 못할 겁니다. 그거라도 해서 그 성적인 거고, 애들이 실력이 다 다르다. 느린 아이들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공부가 지금 힘든 경우도 있고, 뭔 말인지 모른다라고 저희한테는 솔직하게 소통을 하잖아요. 너무 어렵다라고 말하고, 아까 그 루트 A 나누기 루트 B, B가 밑에 들어가는 게 왜 그런지 모르겠다라고 막 한참을 막 좌절하고 있는데, 그럼 너 역수는 아니라고 하니까 중삼 올라가는 친구 역수를 모른대. 애들이 납득이 안 돼가지고 저항하는 게 많아요. 어려워 보이는데 내가 이것까지 외워야 되나? 계속 외워서 공부하는 애들이 나중에 벽에 부딪히거든요. 그냥 생으로 외우기만 했던 애들. 아까 외워서 해도 된다 했잖아요. 제가 외워서 해도 되는데 그건 공부의 출발. 일단 외워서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게 납득될 때까지 공부를 되게 반복해야 돼요. 아, 시원시원하지 않은데 나는 그냥 외워서 푸는 것 같아 라는 그 불편함을 아는 채로 계속 반복을 해야 되거든요. 알고 푸는 것 같지도 않고 답은 나오고 막 답답하고 마스터한 느낌을 좀 얻고 싶은데 영어랑 이게 풀이랑 연결이 정확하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조금 더 해보자 조금 더 해보자 하니까 나중에 뭐 시원하게 막 풀리는 느낌. 거기서 스타 강사의 수업을 들었다면 조금 더 빨리 해소를 했겠죠. 빨리 해소를 했겠지만 수업으로 학습하는 게 독이 되는 친구들은 그래서 반복으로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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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되고, 시험 공부라고 하면 과목당 세 권 정도는 풀었나. 이 친구가 시험 준비를 할 때 시간을 많이 쓴 거 말고 과목당 세 권 정도 풀 수 있는 시간과 노력을 쏟았나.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한 권도 제대로 못 풀고 끝났을 수도 있거든요. 문제풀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개념 학습이 중요하고, 개념 학습이 끝나면 그걸 단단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사교육판에서는 개념 학습 없이 문제풀이로 개념을 익히고 있어요. 근데 그걸 문제가 잘 안 풀리니까 계속 더 설명을 요구를 하고, 애들이 계속 저한테도 설명해 달라고 해요. 설명해 달라고 하면 그 문제 안 풀어주고 개념으로 갑니다. 너 이거 익혔냐? 원소랑 원자랑 구별해 볼래? 이 숫자는 왜 그럴까? 이 숫자의 의미는 뭘까? 라고 물어보면 애들이 모르겠어요 라고 하거든요. 아, 그럼 이거 다시 가르쳐 줄게요 하면서 그걸 가르쳐 줘요. 그걸 가르쳐 주고 이해한 것 같으면 그 문제로 다시 돌아가. 네가 풀어볼래? 라고 하면 다 풀고 그냥 가. 제가 안 풀어줘도 풀고 가요 그냥. 아 하면서 가요. 그런 경험이 애들한테 공부에 대해서 긍정적인 인상을 주는 거예요. 그 개념 교재는 쉬워요. 안 꼬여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개념만 제대로 학습하면 풀 수가 있거든요. 개념 교재가 안 풀린다? 개념이 안 된 겁니다. 개념은 노션과 intuition이 있다잖아요. 이 노션부터 확보를 하는 게 제가 암기부터 시키는 거거든요.
정확한 용어, 토시 하나 안 틀리게 정확하게 안 외우면 혼나요. 고등학생들도 혼나. 어, 영어로 하면 분사구문 설명해 볼래? 책에 있는 그대로 설명 안 하면 저한테 혼나요. 일 등급 애들이라도. 어, 너 개념 암기가 이제 날아갔어. 지금 망각됐다. 너 문제는 잘 풀지만 다시 외워서 와라 라고 외워서 또 확인받고 가거든요. 계속 해야 되는 것도 공부의 종류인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이게 최선이라면 그냥 지지해줘야 되는 상태. 공부 시간을 충분히 길고 열심히 하고 있다. 사랑스러운 친구인 거지. 관점을 그렇게 가야 돼. 답답하게 보면 안 돼요. 저 아이는 그렇게 했음에도 저거밖에 안 나온다. 안쓰러운 거죠. 더 대단한 효율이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중요한 건데, 근데 그게 아닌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제 생각엔 더 할 수 있는데 기준이 낮아서 그렇고, 그 성적에 이렇게까지 공부할 필요 있나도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거든요. 그럼 뭐 어쩌라고.
중학생들한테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장신! 아저씨 상처받는다 얘들아.
그러니까 이 아이는 좀 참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참고 있는 애들도 있고 그냥 순하게 그냥 하고 있는 애들이 있고, 근데 했음에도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그냥 노력한 것만 인정해주면 되지. 진단도 받아보면 아마도 느린 아이 아니면 못하는 아이로 진단이 나올 겁니다. 둘 다 그냥 계속 공부하고 있으면 해결돼요. 그럼 그 친구는 학년에 따라 또 다른 거지. 그 친구일수록 일찍 공부 시작해야 돼요. 선행하는 그 빠른 친구들 말고 그 선행이 가능한 빠른 친구들은 오히려 공부를 안 해도 돼. 신나게 놀, 놀고 활동적인 거 하고 특기 같은 거 막 하면서 막 멋지게 있다가 뒤늦게 공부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이 뒤늦게 <laughs> 공부하네. 돌아버리겠어요. 되게 미리 출발해야 되는 거북이들을 나중에 출발시켜요. 나중에 출발시켜도 되는 애들을 초등학교 때 그 재밌는 활동들을 못하게 하고 국영수 학원에 다 처박아 놨고. 난 이해가 안 돼요.
그런 아이의 지금 문제점은 뭔가요?
학습에 있어서 문제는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거를 그 나이 때 말고 잘 익힐 수 있는 나이가 있나 모르겠어요. 초등학생들이 예체능과 기본적인 어떤 생활들도 제일 잘 익히지 않나요? 그리고 시간도 잘 때울 수 있잖아. 태권도 학원 가고 미술학원 가가지고 시간 보내고 어머 뭐 엄마 퇴근할 때 돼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재밌는 거 하고 오니까 공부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은 좀 많이 안 들겠죠. 음. 공부에 시달려 있는 것보다 공부에 대해서 긍정적인 거. 미적분하고 있어가 무슨 의미인가를 모르겠고, 차라리 초등 수학 올림피아드 나가가지고 금상 타서 와야지. 초등학교 사 학년 중에 제일 초등 사 학년 거를 잘하는 아이로 돼 있으면 내가 이 제일 잘하는 게 몸에 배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성취 수준이 떨어지면 불편합니다. 그래서 느린 친구일수록 좀 빨리 출발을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할 때 되면 하겠지가 제일 위험한 말인 거죠. 할 때 되면 못합니다. 역수도 모르는 중삼이 어떻게 제곱근을 하고 있어요. 가여 죽겠어요. 불쌍해. 조금만 어려워 보이는 모든 한자어를 다 못해. 천부인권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설명을 들어보면 우리 한자랑 연결돼가지고 너무 쉽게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근데 걔들은 천부인권이랑 용어 설명이 따로 놀아요. 제목이랑 내용이 따로 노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들이 연계된 시드 날리지라도 있지. 그게 얽혀가지고 쉽게 이해가 되는 건데, 걔들 얽혀칠 게 없어요. 다 새로운 지식인 거지. 전부 다 독일어야. 그러니까 암기력 천재 아닌 이상은 뒤늦게 공부하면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기본에 대한 암기부터 계속, 그리고 인정, 아 기초가 없구나, 그리고 목표 하향, 목표 하향하고 아이 노력하는 거 칭찬해주고, 미래 잘할 수 있게 지금이라도 조금 후행학습 좀 하고, 후행학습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어휘학습입니다. 국어, 영어 전부 다 어휘학습을 시켜요. 그래서 제가 국어 교재 고를 때 어휘 설명 잘 돼 있는 걸 고르거든요. 일단 그거 해가지고 애들 한글 단어를 중삼한테 외우게 하는데, 아 답답하죠. 어떻게 중삼이 이 한글을 모를까? 세상이 그 지경이라고 하니 테레비는 어떻게 보지 싶어 그냥. 그래서 이 친구는 귀하게 공부하고 있는 친구일 수도 있고 감정이 문드러져 있을 수도 있고 어디서 진단을 받아보는데 높은 확률로 기초가 없거나 느린 친구일 겁니다. 느린 친구들은 되게 먼저 출발을 해야 되고 많이 많이 공부를 해야 되고 사랑해줘야 돼요. 이게 기특하잖아요. 원하는 걸 하고 있는데 고생했다 해주고, 돈 못 버는 남편 집 들어오면 기특하다 해줘야지. 오늘 또 고생했어요 여보 해주고. 우리 엄마가 그 잘했던 것 같아. 택시 운전 끝나고 들어오면 고생했다. 그래야 그거라도 벌어오지. 아버지는 성취감 효능감 있게 운전 쫙 하고 집 들어와서 야 내가 오늘 칠만 벌었다, 그런 게 좋은 교육이었던 것 같고, 뭐 결과가 막, 막 좋을 필요는 없잖아요. 고일도 안 늦었는데 고일은 근데 수시는 끝났어요. 수시는 끝났고 정시 목표로 진짜 더디게 더디게 비효율적으로 공부하면서 용어 학습 다 하고 한글 어휘 다 찾고 기본 개념 빠진 거 있냐 코치 붙어가지고 다 해주고, 어려운 문제 풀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개념 이해 잘 시켜주는 친절한 사람, 그리고 그거를 계속 확인해주는 사람을 찾아서 하면 됩니다.